네, 반갑습니다. 대박날TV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1045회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게 excel tool이고요. 먼저 이번 주 1044회 당첨 번호를 추가시켜 줍니다. 12번, 17번, 20번, 26번, 28번, 36번. 네, 이렇게, 네, 17번. 네, 이렇게 하면 이것이 1회에서부터 1044회까지의 당첨번호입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5등분 했습니다. 5분할한 겁니다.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1분할, 2분할, 3분할, 4분할, 5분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당첨 번호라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걸 복사를 해서 각 분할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 값이 1044회까지의 값으로 이것이 다 바뀝니다. 자동적으로. 그래서 1분할, 2분할, 데이터 값이 다 바뀌죠. 3분할, 4분할, 5분할, 네, 이렇게 데이터 값이 다 바뀝니다. 예, 이 작업을 해주면 여기에는 앞에 1분할에서 5분할까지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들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 이것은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기록을 남겨줍니다. 네, 기록을 남겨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래서 공차입니다. 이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네, 이렇게 네, 공차를 설정해 주고요. 여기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네, 26번, 28번, 36번. 네. 이렇게 하면 파일 A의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파일은 총 ABC 3개가 있습니다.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근데 50회차의 틈이 있어요. 기간에 틈이 있는 겁니다. 예, 그것 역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은 파일 B의 업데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다 똑같으니까 파일 A에서 복사를 해서 파일 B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예, 여기도 1분할, 2분할, 네, 데이터 값이 다 바뀝니다. 예, 3분할, 4분할, 네, 5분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 값이 취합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36, 28, 20.
네, 이렇게 해서 8B의 업데이트도 끝났고요. 마지막 8C, 마찬가지로 데이터 값을 복사를 해서 8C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네. 1분할, 2분할, 3분할, 4분할, 5분할. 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값이 취합이 되고요. 이것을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 예, 이렇게 공차를 설정해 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26번, 28번, 36번. 네, 이렇게 해서 8C의 업데이트도 끝났습니다. 업데이트는 다 끝났고요. 이제 번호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A부터 자, 이렇게 데이터가 취합이 되면 여기서 기록을 남기고 공차를 설정해 줬습니다. 그럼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한 주에 이런 데이터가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그 비교는 각 분할끼리 합니다. 1분할은 1분할끼리, 2분할은 2분할끼리, 5분할은 5분할끼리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제가 여기에 이 공차를 설정했습니다. 근데 그 비교한 값이 공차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1이 뜨게 되어 있어요. 1이 뜬다는 것은 패턴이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1이 4개 이상.
5개 중에 4개 이상이니까 80% 이상 일치하는 거죠. 80% 이상 일치하면 그 패턴이 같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 패턴이 같다고 해서 과거에 그 번호가 그 패턴을 가졌을 때 당첨 번호로 꼭 나왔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제가 이렇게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1이 4개 이상 뜨고 이렇게 노랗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과거에 그 번호가 그 패턴을 가졌을 때 당첨 번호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1이 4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 1이 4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죠. 예, 17번. 그리고 24번, 44번, 그리고 32번, 7번, 13번. 각 파일에서 번호 6개씩만 추출합니다. 파일 A에 번호 추출은 끝났고요. 다음 파일 B 마찬가지로 1이 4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번, 그리고 32번, 13번, 21번, 15번. 보자. 예. 아, 축구가 포르투갈 이겼죠. 포르투갈 이기고, 하여튼 뭐 우루과이가 가나를 하여튼 이기고 그래가지고 16번 16강을 갔죠. 아, 당연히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거의 기적에 가깝게 예, 이렇게 해서, 예, 8B의 번호 추출도 끝났고요. 그다음 8C 마찬가지로 1이 4개 이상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2번. 요즘은 원래 축구를 좋아했었는데 보는 거를. 예, 31번. 요즘은 흥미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야구도 한동안 야구도 참 재밌어서 많이 봤었는데, 예, 2번. 스포츠도 잘 안 보고, 그러니까 축구도 안 보거든요, 사실. 경기할 때도. 이번에도 한 경기도 본 게 없어요. 그 결과만 보죠. 근데 아마 포르투갈 끝까지 본 사람들은 야, 진짜 좋았겠던데. 2002년도에 참 대단했었죠. 예, 14번. 그때 정말 대단했지. 거의 33번. 거의 모든 술집에서 아마 그거 했었을 거예요. 스크린 설치해가지고 그 경기 관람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하고, 운동장 이런데 공설운동장이나 뭐 체육관, 여기는 야구장에서 아마 했었을 거예요. 그때도 그것도 하고, 그때는 그렇게 막 보러 다녔는데 호프집 같은데 그 스크린 설치된 데 가서 보고, 야구장 가서 29번. 아, 다 됐네. 예, 야구장 가가지고 그때가 이탈리아전일 거예요. 안정환이 골든골 넣고 이겼을 때, 아, 그때 대단했지. 그 관중석이 그때 야구장 관중석도 다 차고, 그 잔디밭 있잖아요. 실제 그 선수들 운동, 그 경기하는데, 거기도 거의 다 찼었어요. 엄청나게 왔었지, 그때. 그래가지고 거기도 가고 그랬었는데, 끝나고도 하긴 뭐, 대단했지. 그때 또 극적으로 안정환이 헤딩으로 넣었잖아요. 마지막 공을. 맞죠? 맞을 거예요. 아, 맞을 거예요, 아마.
그때가 대단했지. 그때도 포르투갈 이겼었잖아요. 포르투갈도 이기고. 아, 진짜 그때 우승하는가 했어요. 이탈리아도 이기고 포르투갈도 이기고, 야, 이거 우승하겠는데? <laughs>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어쨌든. 네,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번호로 추출합니다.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1, 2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 TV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비교적 빨리 끝났네요. 22분 22초, 23초, 예, 이렇게 돼갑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대표팀도 월드컵에서 계속 뭐 좋은, 포르투갈도 이겼으니까 뭐 주전은 좀 빠지긴 했지만은 뭐 좋은 결과 또, 예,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